계단 내려갈 때 무릎 뚝 소리 나면 연골 이미 닳기 시작한 신호입니다. 아침마다 무릎이 뻣뻣하고 걷기만 해도 시큰한데 파스 붙여도 잠깐뿐이죠. 그래서 음식 관리가 더 중요합니다. 첫 번째, 연어. 오메가삼 관절 염증을 줄여줘요. 일주일에 두 번만 챙기세요. 두 번째, 브로콜리. 연골 파괴 속도를 늦추는 설포라판. 살짝 데쳐 들기름 한 방울이 가장 좋아요. 세 번째, 생강. 관절 통증 완화 효과가 강해 진통제 못지않다는 연구도 있어요. 따뜻한 생강차 하루 두 잔. 네 번째, 석류. 폐경기 이후 약해지는 관절을 항산화 성분이 보호해줍니다. 아침에 석류즙 한 팩 추천드려요. 다섯 번째, 계란 노른자. 연골 재생에 도움되는 콜라겐, 비타민 D 풍부. 하루 두 개 삶아서 드시면 가장 좋아요. 이 다섯 가지 일주일에 세 번만 꾸준히 드셔도 삼 개월 뒤 통증이 확 줄었다고 말하는 분들 많아요. 관절은 망가지기 전에 지키는 게 가장 큰 치료입니다. 앞으로도 내 두 다리로 편안하게 걷기 위해 오늘 식탁부터 바꿔보세요. 구독하고 건강 지키는 정보 함께 받으세요.